오늘 이 본문이 지금 세 개로 길지만 세 개로 어, 가운데가 길고 앞뒤가 짧은 그렇게 이어지는데 일, 이 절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이제 포로에서 돌아오게 해서 어, 이방 민족들과 함께 아, 오게 하시는데, 그래서 돌아온 이 원래 있는 이 가나안 땅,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높이시고 함께 이제 그 땅, 가나안 땅에 돌아온 이방인들을 이제 부리는, 종으로 부리는, 거꾸로 된 거죠. 위치가 바뀌어서 아, 그렇게 하겠다. 내가 아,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위치가 바뀐 것입니다. 십사 절 끝에 전에 자기를 사로잡던 사, 자들을 사로잡고 누가요? 이스라엘이 자기를 압제하던 자들을 주관하리라. 이렇게 아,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는 삼 절부터 어, 이제 이십 절까지는 삼 절에 이제 뭐라고 합니까? 어, 삼 절에 삼 절에 한 다음에 이제 사 절에 보면 너는 바벨론 왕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이르기를 하면서 압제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부터 시작해서 이십 절 끝에 보면 이십 절 끝에 영원히 이름이 불려지지 아니하리로다 할지니라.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노래입니다. 노래. 그래서 노래를 지어서 바벨론에 대해서 어, 네가 참 이렇구나 이렇구나 라고 하는 노래를 어, 지어 지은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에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이십삼 절 끝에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마디로 어, 회복의 날, 여호와의 날, 회복의 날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하나님께서 심판하거나 아니면 구원하는 날은 이게 양면성입니다. 그래서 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구원이요, 반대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의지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목소리를 거부한 자들에게는 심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회복되는 건 누구예요? 이스라엘이죠. 반대로 심판받는 것은 바벨론입니다. 그래서 오늘 좀 몇 가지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 이, 어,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 두 단어가 나오죠. 똑같은 대상을 향해서 하나는 야곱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하나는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뭘 보여줍니까? 하나님이 지금 포로되어서 잡혀있는 현실은 지금 이스라엘 환상 가운데 이스라엘이 지금 포로로 잡혀간 거예요. 아직은 포로로 잡혀가지 않았습니다. 이게 지금 미리 얘기하는 것이죠. 앞으로 닥칠 일에 대해서 너희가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하나님의 음성을 외면하고 계속해서 이렇게 우상을 숭배하면 포로로 잡혀간다 라고 하는 일을 지금 보면서, 뿐만 아니라 이것도 미래인데 더 미래에, 아, 우리는 알고 있죠. 칠십 년 더 미래에 하나님 너희를 회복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 것도 같이 얘기를 하는데, 어, 그때 하나님이 너희를 다시 택하는 그때 예, 너희는 어떤 존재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야곱이 먼저입니까? 이스라엘이 먼저입니까? 야곱이 먼저죠. 예, 이스라엘은 언제 얻은 거예요? 그 얍복강에서 씨름하면서 얻은 이름이 이스라엘이잖아요. 그 전에 뭐예요? 야곱이에요. 이 이름에 아주 이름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야곱은 무슨 뜻이에요? 발 뒤꿈치를 잡은 자, 속이는 자, 사기꾼 뭐 이런 뜻이죠. 이스라엘은 뭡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이긴 자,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라는 뜻입니다. 뭐예요? 여기 지금 핵심은 하나님의 긍휼이라는 거예요. 야곱. 그래서 이사야서 뒤에 보면 나오겠지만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사실 그가 한 행위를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건진받아서 이스라엘이 될 수 없는 그런 음, 이제 자격이 없는 그런 사람이에요. 형을 속이고 부모 속이고 실제로 그 이름처럼 살던 사람이 야곱입니다. 그런데 야곱이 이스라엘 될 수 있는 게 뭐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나님의 긍휼이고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예. 속이고 도망갈 때도 아니죠. 그 이전부터 뭡니까? 태했을 때부터 하나님이 아예 야곱을 딱 정해놨어요. 내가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미워, 미워한 게 하나님 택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내가 야곱을 택했다. 그러니까 태에서부터 택함을 받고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편파적인 사랑을 받은 게 야곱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삶을 보십시오. 개차반이죠. 개차반. 정말 하나님께 약속에 걸맞지 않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를 택했기 때문에 때가 되면 하나님이 그에게 형으로부터 피하는 도망하는 길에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문을 보여주시고 내가 너에게 약속한 이 모든 언약을 이룰 때까지 너를 떠나지 않으리라. 하나님이 일방적인 만남과 또 약속과 축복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외삼촌 집에 갔을 때도 위기 때마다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그에게 축복하시고 모든 소유물을 다 빼앗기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나타나셔서 소유를 얻을 수 있는 걸 알려주시고 또 피하라, 이제 돌아가라, 이것도 알려주시고 그 모든 과정이 야곱이 이스라엘 되는 그 과정이 하나님의 베푸심, 은혜 베푸심, 그 긍휼히 여기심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기억해야 됩니다. 이걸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삼 절에 보면 사실은 이스라엘이 포로로 잡혀간 상황에서 다, 당한 어려움은 무엇입니까? 여기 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께서 너를 슬픔과 곤고와 및 네가 수고하는 고역에서 너를 아, 놓으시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야곱이 당한 것은 이렇게 매우, 이스라엘이 당한 것은 어려운 처지, 수고, 슬픔, 괴로움, 고역 뭐 이런 일을 당하고 있는데, 그때 거기서부터 다시 힘을 내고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의 불쌍히 여겨주심. 아, 나는 야곱이었지. 내가 원래부터 이스라엘이 아니었지. 나는 야곱이었어. 이것을 기억하는 것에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예, 우리를 낙심되고 힘들고 괴롭고 그런 인생의 순간에, 걸음에 우리를 다시금 일어나게 하는 힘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내가 막 힘을 내야지 힘이 안 나요. 근데 뭐 어디에서 힘이 납니까? 예, 나는 힘이 없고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존재였는데 하나님이 그런 나를, 야곱과 같은 나를 택하셔서 은혜를 주시고 만나주시고 먼저 찾아와 주시고, 그래서 나를 이스라엘, 감히 이스라엘을 되게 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다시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다시 택한다라는 말이 나오는 것입니다. 처음도 하나님이 긍휼과 은혜로 택하셨고, 그 다음에 넘어져 있는 현장 가운데 회복하게 하시는 것도 다시 택하신다라고 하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걸 기억해야 돼요. 나는 야곱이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되게 하셨다. 이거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게 회복의 시작인 거예요. 성도는 이 회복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어, 삼 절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스라엘이 처한 현실을 다시 한번 봅니다. 어, 너를 슬픔과 곤고와 및 네가 수고하는 고역에서 놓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에. 여기 보면 안식을 주시는 날. 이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이 정한 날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르죠. 이때가 언제인지. 이사야도 몰랐어요. 하나님 예레미야를 통해서 알려주셨는데 칠십 년이라고. 이때는 모르는 거예요. 자, 그때 이 지금 슬픔과 곤고와 수고와 고역이 왜 일어나고 있냐는 것입니다. 왜 일어나고 있냐? 이게 바로 바벨론이 압제하고 있는 포로된 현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게 지금 바벨론은 뭘 상징하느냐? 그리스도인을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을 힘들게 만드는 약한 세력을 바벨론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 세상 주관자. 그래서 요한 일서에 보면은 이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아, 요한 이서에 나오는군요. 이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다. 이 세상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요. 예수님이 십자가로 어, 이제 죄를 소멸하시고 부활하심으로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여전히 왕으로 통치자로 다스리고 계시지만, 그러나 아직 끝난 게 아니잖아요. 아직은 이 세상 임금은 여전히 존재하고, 예, 속임으로 사람들을 어렵게 하고 힘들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 성도들이 느끼고 있는 감정은 두 가지인 거예요. 하나는 구원받음 생각하면 기쁨과 우리에게 감사가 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아직도 죄가 끝나지 않았고 이 주변에 있는 현실들, 또 내 마음속에 있는 아직 죄악이 있고 육신의 소욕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할 때는 우리에게 탄식이 있어요. 한숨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상반된 감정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어떨 때는 기쁨이 있고 또 어떨 때는 탄식이 있으면서 동시에 또 기쁘, 기쁨이 있고, 이 두 가지가 왔다 갔다 하면서 아주 미묘하게 섞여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 왜 어떨 때는 슬픔과 탄식이 지배하는 것처럼 되어버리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게 일어난 영적인 이 그 현실, 이것을 바라보는 시선과 시력이 약하여지면 우리는 탄식과 고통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날마다 내게 일어난 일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날마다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아, 내게 지금 약속되어 있는 날이 있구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포로로 잡혀가서도 거기서 포로에서 안주하지 않고 다시 돌아오는 사람들은 이, 이, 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셨던 이 소망과 환상, 이걸 잊어버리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그 수는 많지 않아요. 굉장히 뭐, 뭐 아주 굉장히 많은 수가 잡혀갔는데 돌아오는 사람은 굉장히 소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이 주는 위로와 안식에, 안식에 그것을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이 주는 쉼과 안식, 그걸 기대해서는 안 돼요. 안식을 주시는 날이라고 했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이지 이 세상이 주시는 주는 안식과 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안식을 주시는 날은 우리 영혼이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서는 그날이에요. 그날에 우리는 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뭐 어떻게 좀 쉬어봐야 되겠다. 잠깐은 그럴 수 있지만 우리의 진정한 쉼은 여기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 아, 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심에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예. 우리는 주님 앞에서 설 때 그때만 쉬는 거예요. 예. 그리고 우리가 행한 일이 뒤따라 하나님이 우리를 상 주시고 이제 그때 진정한 쉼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 여기는 분명히 이 땅에서는 악한 자가 다스리고 아직 죄가 끝나지 않은 이 세상에서는 수고와 슬픔과 탄식과 괴로움이 있다라는 걸 인정하고 아, 우리가 그날을 사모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로 이 땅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성도가 이 처한 슬픔의 이 현실 가운데 이겨내는 비결인 것입니다. 이걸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세상이 주는 위로를 기대서는 안 됩니다. 이길 수가 없어요, 이 세상 가운데. 뭐 어떻게 참고 기다려야 되는가? 두 가지 제가 얘기했는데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하나는 부정적인 것인데 하나는 바벨론의 영광이 곧 멸망당할 것이라는 걸 기억하는 거예요. 아무리 대단한 것이라도 결국 똑같은 운명입니다. 죽음과 지옥의 형벌이에요. 형벌이에요. 구 절 말씀을 보세요. 아래의 스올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무덤이 될 수도 있고 또 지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스올. 거기가 뭐라고 합니까? 이게 굉장히 의인화돼 있어요. 소동했다. 먼저 막 지옥에 간 사람들이 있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 막 이 바벨론이라는 이 대단한 이 존재가 이제 지옥으로 오는 걸 보고 막 신나서 난리가 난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내가 오는 것을 영접하되, 영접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이미 온 세상의 모든 영웅들, 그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대단했던 사람들 바벨론만 있었겠어요? 근데 그들이 있는데 그들 막 다 흔들어 깨우는 것입니다. 스올이. 야, 바벨론이 온대. 바벨론이 온대. 마치 뭐 감옥에 신참 들어올 때 맞이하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십 절에 그들은 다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도 우리같이 연약하게 되었느냐? 너도 우리같이 되었느냐? 예. 똑같다라는 거야. 아무리 뭐 대단하고 그런 것 같아도 결국 야, 너도 우리랑 다를 바 없구나. 너도 뭐 끝이 똑같구나. 뭐 그런데 대단하게 그렇게 얘기했냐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 십일 절 말씀해 보세요. 네 영화가 스올에 떨어졌으며 네 비파 소리까지로다. 구더기가 네 아래에 깔리며 지렁이가 너를 덮었도다. 예. 끝은 구더기가 요가 되고 지렁이가 담요가 되는 아주 끔찍한 하나님의 심판에 놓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바벨론의 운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사람들 세상을 바라보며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이, 이것을 봐야 돼. 아, 저들 함께 하는 사람들은 다 멸망이 저렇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봐야 합니다. 거기에 동참하는 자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십삼 절에 내가 또 그것이 고듬, 고슴도치의 굴혈과 물 웅덩이가 되게 하고 이렇게 얘기하죠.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들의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의 자손도 도륙하기를 준비하여. 예, 거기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멸망하는 것입니다. 이걸 기억해야 돼요. 아, 바벨론의 영광은 다, 다 똑같이 망하는구나. 이걸 기억해야 되고, 두 번째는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영원한 위로와 소망을 기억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 이렇게 얘기하죠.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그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 그걸 아주 크게 비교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거를 바라보며 우리는 현실의 어려움과 고통을 이겨내야 된다는 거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현재의 고난은 아 했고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이 세상에 우리에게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인내한다라는 겁니다. 인내한다라는, 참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서의 삼십삼 년 굉장히 고통과 괴로움에서 어떻게 보면 십자가라는 걸 앞두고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괴로움과 고통. 그러나 주님이 그걸 어떻게 이겼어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게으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앞에 있는 즐거움, 예수님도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바라봤어요. 아버지 하나님과 다시금 누릴 그 영화, 친밀함, 그리고 죄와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이 이제 구원받아서 예수님과 함께 구원의 열매, 그 참여하는 그 영광에 참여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주님이 기뻐하셨다고, 그걸 즐거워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게 십자가를 참는 비결이에요. 우리도 똑같이 해야 됩니다. 아, 바벨론은 망한다. 그러니까 나는 저기에 참여하지 말아야지. 이게 우리의 다짐에 대해 부정적인 것. 다시 다른 하나는, 그러나 나는 야곱이었, 야곱이었지만 하나님이 나를 이스라엘로 택해 주셨어. 이스라엘 사는 방법은 끊임없이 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거야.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야 라는 것을 기억하고 주님 앞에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예, 세상의 위로를 받아서는, 기대해서는 안 돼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주님이 우리를 택해 주신 은혜 기억하고 다시금 주님 바라보며 힘듦과 괴로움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승리하는, 넉넉히 인내하며 참아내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